급구 루앙프라방역에서 항해사님을 만난 예비 간호사 선생님을 찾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랜만이에요. 의자 라이브하는 위치가 바뀐 것 같은데요. 아우, 역시 우리 꼬맹이 냥이님 눈썰미가 아주 대단하십니다. 제가 사무실을 스튜디오로 좀 옮겼어요. 스튜디오 이사를 했어요. 이유는 단 하나. 전에 있던 스튜디오 월세가 너무 비싸서 <laughs> 그래가지고 저렴하고 좁은 곳으로 옮겼습니다. 확장해야 되는데 축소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5월 10일 날 메일을 하나 받았거든요. 이 메일을 보내주신 분이 제목을 이렇게 보내주셨어. 예비 간호사 선생님을 찾습니다. 구슬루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메일을 읽고 이 내용을 다음 주에 소개해드릴게요 라고 했는데, 원래 하려고 했을 때 깜빡한 거야. 내가 다음 주에 해드릴게요 했는데 깜빡한 거야, 이 메일을. 그래가지고 못하고, 그 다음 주는 아빠 생신이라 못하고, 그리고 지난주에 이번에 꼭 해드릴게요 했는데 내가 감기 걸려서 목소리를 잃는 바람에 지금 거의 한 달까지는 아니지만 2주 넘게 3주 가까이 계속 소개를 못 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분의 메일을 꼭 소개를 시켜주려고 해요. 어떤 메일이냐면 이분이 사람을 찾는 거야. 사람을. 예비 간호사를 찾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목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예비 간호사 선생님을 찾습니다. 구슬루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왔어요. 안녕하세요, 구슬루님. 저는 26살 배를 타는 항해사입니다. 최근 휴가가 맞는 대학교 동기들과 라오스 여행을 다녀왔다가 지금 막 도착했는데요. 라오스 여행 중 만났던 예비 간호사 선생님이 너무 기억에 남아 다시 한번 연락드리고 싶어 구슬루님께 도움 요청드립니다. 저의 일행과 그 두 분은 라오스 방비엥부터 우연히 같은 기차를 타고 루앙프라방이라는 도시까지 도착했습니다. 뭐 이렇게 어려워. 루앙프라방. 자, 루앙프라방역에 도착해서 처음 그분들이 말을 걸어주셔서 같이 미니밴을 타고 시내까지 편하게 왔습니다. 그렇게 헤어지고 그날 저녁 저희는 저녁 식사를 야시장에서 먹고 있었는데 두 분이 옆옆 테이블에 앉으셔서 또 만나게 되었습니다.
Oops.
아니, 라오스가 이렇게 조그마한 도시인가? 뭐 어쨌거나 또 만났대. 그래서 어쩌다 같이 맥주를 한잔 하게 되었는데 제 생에 3시간 정도의 짧은 만남이 이렇게 아쉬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연락처 하다못해 이름조차 여쭤보지 못했네요. 아는 것이라곤 대화 중에 두 분이 24살 대학 동기라는 거, 올해부터 부산의 병원에서 간호사 선생님으로 근무하실 거라는 거, 친구분이 K리그 울산현대 팬이라는 거, 여행을 좋아하신다는 거, 구슬언니 유튜브를 평소에 시청한다는 거 말고는 모르겠네요. 이거면 된 거 아니야? 4월 28일 루앙 프라방에서 만났던 간호사 선생님들 꼭 다시 연락드리고 싶습니다. 아마 INFP 항해사라 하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가 가장 기분이 좋은 것은 뭐다? 구슬언니 유튜브를 평소에 시청하는 24살의 대학 동기, 올해부터 간호사로 일할 나의 후배들이라는 거. 근데 봐봐, 여러분. 3시간 정도의 짧은 만남을 가졌다고 했어. 근데 3시간이 짧으면 짧지만 또 길다면 길다. 근데 3시간 동안 연락처, 그래, 못 물어볼 수 있다. 근데 어떻게 이름도 못 물어봤던 것인가? 아니, 그럼 3시간 동안, 자, 구가, 막 이렇게 불렀다는 건가? 아, 왜 이름을 안 물어봤어? 이름 물어보고 요즘에는 인스타 아이디 물어보는 게 기본 아닙니까? 그치? 그래서 이분이 정말로 그때 여행 가서 만났던 분들을 다시 만나고 싶은가 봐. 그 애타는 마음. 그래갖고, 저한테 이렇게까지 메일을 보내주셔가지고, 이거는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고, 이걸 만약에 그 24살의 대학 동기, 언제냐면, 5월 3일날 이분이 라오스 여행을 갔다가 방금 도착했다고 하니까 4월 말에서 5월 초에 라오스 여행을 갔다가 루앙프라방역에서 <laughs> 미니밴을 타고 시내까지 어떤 남정네들과 같이 왔고, 야시장에서 같이 맥주를 3시간 동안 마셨던 24살의 예비 간호사 선생님들이, 중요한 건 무엇? 제 유튜브를 평소에 시청하신다는 분, 보고 있을까요? <laughs> 자, 그분들 보고 계시다면 제 메일로 연락 좀 주세요. 보고도 연락 주기 싫으면 안 줘도 돼. 저는 그 여행을 그냥 여행으로만 간직하고 싶습니다. 여행을 딱 그냥 저는 라오스에서 그냥 하룻밤의 꿈으로 생각하고 잊고 싶습니다라고 하면은 영상을 보더라도 연락하지 않아도 돼. 근데 저희도 정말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INFP 항해사 그 26 오빠를 다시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라고 한다면 제 메일로 저입니다. 24살 루아 프랑방입니다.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때까지 연락처 안 주셨으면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니야, 우리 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세상을 너무 어둡게만 바라보지 말자. 우리 세상을 아름답게 바라봅시다. 요런 사연을 보내주셔가지고, 아니 또 재밌더라고. 요런 것도 괜찮네. 여러분, 요런 것도 컨텐츠로 하면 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좋은 소스를 하나 던져주셨어요, 우리 항해사님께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laughs> 우리 129님 급구 루앙프라방역에서 항해사님을 만난 예비 간호사 선생님을 찾습니다.